너무 이 지구에서 생활하는 게 너무 힘들다. 외계인답게 사세요. 죽을 때 후회 없이 죽고 싶으세요? 그러면 하세요. 예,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즐거운 일요일입니다. 일요일 날은 아이들과 함께 지금은 인라인을 타러 동네에 나왔고요. 지금 아이들 레슨을 받고 있고, 저는 이제 원래 저도 배워야 되는데 안 하고 있어요. 그래서 아이들은 저기서 수업을 받고 있고, 저는 여기 앉아서 몰래 숨어서 은폐 엄폐해서 구석진 곳으로 와서 영상을 찍고 있습니다. 예, 다른 엄마들은 각자 핸드폰을 하거나 이제 그러고 있는 상황이에요. 저는 제가 외계인이라는 생각을 많이 하는데요. 그러니까 제 고향은 다른 데 있는 거예요. 제 별은 다른 곳에 있고, 이 지구라는 곳에 저의 종족과 떨어져서 저 혼자 이렇게 살게 된 거죠. 이유는 알 수 없지만 어떤 accident, 어떤 사고에 의해서 저만 홀로 이 별에 떨어진 거죠. 남겨진 거죠. 그래서 너무 이 지구에서 생활하는 게 너무 힘들다. 지구에서 살아가기가. 언제 제 별로 돌아가게 될지 모르지만 그런 날이 올 것을 기대하면서, 예, 이제 살고 있는 거죠. 특히 제가 가장 힘든 시간이, 지구에서 가장 살기 힘든 시간이, 아이들 학부모들이랑 같이 있을 때, 특히요, 일을 하는 건 전혀 어렵지 않아요. 힘든 일, 어려운 복잡하고 어려운 일을 밤새서 하고 할 수 있어요. 근데 가장 힘든 거는 이제 아이들의 학부모들 만나는 시간 있잖아요. 아이들의 친구의 엄마를 만나는 시간. 이제 신학기가 되고 하면은 그런 모임이 종종 있잖아요. 그래서 아이를 위해서 이제 참석을 한단 말이에요. 그러면은 주로 이제 키즈 카페에 가서 아이들은 놀고 엄마들끼리 이제 모여서 서로 이제 통성명하고 애들에 대한 이야기 나누고 선생님에 대한 이야기를 하는 그런 자리가 있는데, 보통 그럴 때 많으면 한 10명 정도씩 모이는데, 그러면은 한 3시간? 3시간 정도의 그 시간이 제가 살아생전에 가장 곤욕스러운 시간이에요. 거기 앉아서, 이제 낯선 사람을 만나는 거는 괜찮아요. 그게 힘들진 않아요. 낯선 사람을 항상 만나니까. 그래서 만나서 얘기하고 하는 것은 괜찮은데, 대화 주제가 제가 전혀 낄 수 없는 대화 주제인 거예요. 끼지도 못하겠고 전혀 관심도 없는 그런 대화 주제를 제가 아는 것도 아무것도 없고, 그러니까 3시간 동안 그 자리에 앉아서 대화에 참여하는 게 저는 너무 어렵더라고요. 반응을 해야 되고, 그리고 나도 어떤 이야기를 해야 되고, 그래서 제가 태어나서 가장 힘든 시간은 그 시간이었어요. 다행히 코로나 때문에 그런 모임을 하지 않아서 참 다행이라고 생각을 하는데, 정말 3시간 동안 시계만 보면서 언제 끝나지 하는 생각을 하고 있는 거죠. 그러니까 그럴 때 저는 더, 아, 내 별로 가고 싶다. 그런 생각을 되게 많이 하고요. 그런 자리가 왜 더 힘드냐면요. 너무나 사람을 똑같이 보는 거예요.
동일한 기준을 가지고. 그러니까는 제 나이 또래 40대, 30대 후반에서 40대 엄마들의 모습은 정형화되어 있어요. 최소한 저와 같은 쇼컷은 거의 없죠. 본 적이 없어요, 저는. 그러니까는 제가 이상한 거예요, 그냥. 그 사람들한테 저는 굉장히 이상한 사람이고요. 그러니까 눈에 띄는 거죠. 그리고 말투도 되게 특이하고, 그분들이 생각하는 상식적인 기준에서 봤을 때 모든 게 다 이상한 거예요. 제가 둘째를 낳고 산후조리원에 갔을 땐가, 그때도 저는 여전히 쇼컷이었는데, 그때 다른 산모들이, 저는 그 순간도 굉장히 너무 힘들었는데, 왜냐면 제가 대한민국의 그 나이대의 또래 여성들과는 다른 외모를 가지고 있고, 그리고 다른 생각, 다른 말투, 그런 것들 때문에 거기에 융화가 되기 어려운 거예요. 근데 저는 인간은 사회적 집단이니까 조리원에 있을 때는 그 2주 동안은요, 거기가 그냥 세상이에요. 조리원이 세상이란 말이에요. 그럼 거기서 만난 사람들이 전부인데, 산모들이 그 사람들의 그런 것과 너무나 다르니까 저는 굉장히 힘들었어요. 산후조리원에서. 똑같은 유니폼을 입고, 그러니까 마치 군대 같은 거예요. 똑같은 유니폼을 입고 공장처럼 아이가 뭐 울면은 가서 모유수유를 하고 그런 삶, 그리고 같이 다른 시간에는 같이 모여서 간식을 먹고 얘기하고 무리가 지어지고, 근데 나는 그 무리와 너무 다르고, 그래서 굉장히 힘들었어요. 그때 한 산모가 저보고요, 쇼컷이라니 고등학교 졸업하고 처음 본다는 거예요. 여자가 쇼컷인 것은 처음 본다. 그러면서 굉장히 특이하게 저를 이렇게 봤죠. 물론 아기를 가지고 얘기한 건 아니지만 너무 그냥 특이한 거예요. 그래서 저는 너무 살기 힘들다. 제가 힘이 좋을 땐 괜찮아요. 제가 에너지가 넘치고 내 삶을 사는데 아무런 문제가 없을 때는 그런 주변 사람들의 말 한마디가 아무런 영향이 없어요. 그런데 내가 힘들 때 그런 말, 사소한 말 하나가 이제 나를 힘들게 하는 거거든요. 내 삶을, 내 인생을. 내가 그걸 극복, 내가 그것을 이거 아무것도 아니야 라고, 그러니까 저의 뛰어난 능력 중에 하나가 한 귀로 듣고 한 귀로 흘리는 건데 그 능력이 이제 마비되는 거예요. 그래서 사소한 말 하나에도 영향을 받고, 그래서 삶을 살면서 지금까지 아, 나는 외계인이구나, 그런 생각을 정말 많이 해봤습니다. 그리고 지금도 저는 외계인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어요. 나는 이 지구의 사람이 아니야. 지구의 종족이 아니야. 내 별은 다른 데 있는데, 근데 나는 그 별로 돌아갈 때까지는 여기에 살아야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적응하면서 사는 거예요. 그 대신 제가 느낀 건 뭐냐면, 제가 내린 결정은 뭐냐면, 적응할 뿐이지 변화하진 않는다. 그러니까 내 본연의 모습을 지키고 살겠다는 거예요. 어느 순간이 오더라도. 그래서 저는 어떻게 하기로 했냐면 룰 메이커가 되기로 결정을 했죠. 지구라는 별에 살게 됐지만 룰 테이커, 지구 누군가 정해놓은, 지구인이 정해놓은 그 법칙에 따라 살지 않을 거다. 나는 내 법칙대로 살 거예요. 그러면은 뭐예요? 내가 룰을 만든 사람이 돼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룰 메이커가 돼서 최소한 내 삶에 적용되는 룰은 내가 정할 거다. 그런 마음가짐으로 살고 있습니다. 특히 40대부터는 그렇게 살고 있고요. 그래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혹시나 저와 같은 생각을 하고 계시다면, 저처럼 다른 나라, 다른 별에서 온 분이 계시다면 외계인인 거예요. 여러분 외계인입니다. 그럼 어떻게 해야 돼요? 외계인답게 사세요. 주변 사람의 시선과 이 규칙 그런 거에 얽매이지 말고요. 여러분 개성을 충분히 발현하면서 사시길 바랍니다. 외계인답게 제가 그렇게 사는 것처럼. 외계인이요. 외계인답게 살지 않으면 어떻게 되겠어요? 병 생기는 거죠, 병. 그러면은 지구라는 별에 있는 그런 병 있잖아요. 그 풍토병. 네, 그런 거에 걸려서 죽는 거예요. 그렇게 되지 말고 우리가 각자의 별로 돌아갈 때가 분명히 올 거거든요. 그때를 기다리며 각자의 그 고유의 본성을 잃지 말고, 내가 여기서 살기 위해서 지구인처럼 변하면요. 그럼 나중에 내 별로 갔을 때 이제 그 별에서 나를 이방인처럼 보면 안 되잖아요. 그러니까 지구에서 여러분 이방인인 거예요. 외계인이시라면. 그러니까 이방인답게 사시기 바랍니다. 말로만 그러니까 괴로워할 필요 없어요. 인정해요. 나 외계인이야. 나 이 별에 잠깐 왔다 가는 건데 그럼 어떻게 살아야 돼? 그럼 나를 원래 나의 타고난 본성, 외계인, 내 별에서 적용되는 그런 것들을 다 버리고 지구인처럼 살 거냐? 아니면 외계인처럼 살 거냐? 그러니까 내 본성대로 살 거냐? 그걸 결정하세요. 그리고 결정했으면요, 그대로 행동을 하세요. 지구인처럼 살기로 했으면 이제 불평불만 하면 안 되겠죠. 근데 나는 도저히 그렇게 못 살겠어. 나는 내 본성대로 살 거야. 그러면 여러분의 룰을 만드세요. 여러분이 여러분 고향 별에서 적용되는 법칙을 지구에 만드세요. 내가 그걸로 지구를 정복하려는 건 아니잖아요. 난 지구 정복을 원하지 않아요. 그냥 내 삶을 내 기준에 맞게 살고 싶은 것 뿐이에요. 그렇게 할 수 있단 말이에요. 나부터 시작해서 내 주변에 적용되는 법칙은 내가 만들 수 있잖아요. 그래서 그렇게 사십시오. 여러분의 신념을 지키세요. 그러려면 일단 신념이 있어야 되겠죠. 여러분의 신념이 무엇인지 찾으시고요. 여러분의 신념과 가치, 지구에서의 가치가 아니라 여러분의예요. 그러니까 여러분의 별에서 있는, 여러분의 별에 통용되는, 그래서 내가 편안한, 내가 가장 나다울 수 있는 그런 가치와 신념을 찾고요. 그거를 지키시기 바랍니다. 그거 굉장히 멋있는 일이거든요.
그런 것처럼요. 내가 사랑하는 사람이 있어. 근데 그 사람의 행복을 위해서 보내줬어. 그리고 나는 그걸 지킬 거야. 남들은 나를 보고 이상하다고 해. 정말 좋아하면은, 정말 사랑한다면 가서 잡아야지, 붙잡아야 되는 거 아니야? 라고 해. 상관없어. 그것은 내 가치고 그것은 내 신념이야. 그건 내가 지키는 거예요. 그리고 내 신념을 지켰을 때 그게 얼마나 멋있는 일인지 여러분 스스로가 제일 잘 아실 겁니다. 우리가 죽는 순간에 그렇게 멋있는 사람이 될 수 있도록. 예. 우리가 왜 죽을 때 왜 후회해요? 내가 생각하는 걸 그대로 행동하지 못했기 때문에 후회하는 거예요. 그리고 있잖아요. 남의 버킷리스트 신경 쓰지 마세요. 남이 뭐 후회할지, 왜 뭘 후회하나요? 내가 안 해본 걸 후회하는 거예요. 근데 내가 그걸 왜 후회하냐면 안 해봤다고 무조건 후회하는 게 아니라 나는 사실 그게 하고 싶었어. 나는 그게 사실 해도 괜찮다고 생각했어. 근데 사회적인 편견이나 그런 것 때문에 못했어. 그래서 후회하는 거예요. 그 여러분답게 사세요. 여러분 외계인이면 외계인답게 사시란 말이에요. 예를 들어서 뭐 타투도 많이 나오던데 난 타투 하고 싶은데 못했어. 그래서 후회돼. 그럼 해요. <laughs> 아니 본인이 안 한 거잖아요. 저도 사실 타투는 괜찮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타투를 할 생각입니다. 어디에다 할지 무슨 문구나 무슨 모양을 그릴지를 고민하고 있는데 굉장히 멋있다고 생각해요. 그래서 할 겁니다. <laughs> 죽을 때 후회 없이 죽고 싶으세요? 그러면 하세요. 그렇습니다, 여러분. 오늘은 제가 아이들이 인라인 타는 걸 보면서 제 인생에서 가장 곤혹스러웠던 순간이 언제였는지 말씀을 드렸고요. 그리고 저는 외계인이라는 커밍아웃을 했고요. 외계인으로서 지구에서 외계인답게 살겠다는 저의 각오를 말씀드렸습니다. 여러분들도 외계인이시라면, 외계인이신 분이 있다면 각자 우리 연대를 하시죠. 연대. 외계인 연대. 예, 그래서 지구에서 그래도 우리가 지구에 불시착을 했지만 그래도 외계인답게 행복하게 살기 위한 방법들을 혼자 하는 것보단 여럿이 하는 게 더 재밌으니까, 예, 연대하시죠. 예. 그럼 여러분 오늘은 여기까지.
나는 올라갈 거다.
아니 뭘 올라와, 뭘 올라와.
너무 더워요. 오늘 내리막길이랑 올라가는 거 공부. 우와, 나 올라갈래. 엄마 내 볼 어딨어?
저기.
여기 있다.
응. 성공했나?
안녕. 진우 아까 넘어졌어요.
아 진짜? 안 다쳤지?
다쳤는지 안 다쳤는지 볼 수가 없어.
안 아프면 돼.